아, 그래요. 예, 우리 사장님 감사합니다. 저기 저 이상열 사장님이신데 저희랑 같이 이제 대흥, 대흥 저 엘피지 충전소에서 세차하시는 분인데, 이야, 이렇게 또 대단한 또 사연이 있었어요.
삼백 미터 앞 영동초등학교 앞에서 당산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 사장님 동생분 그 이궁열 목사님이 그 우리 대한민국의 의사자 일 호로 지정되신 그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. 정말 이런 사연들은 음, 전국에 이런 미담 사례로 널리 알려져서 어, 많은 사람들이 어, 귀감을 삼고 어, 그 저 착하게 사는, 착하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? 악한 마음 가진 사람들이 예, 조금씩 착한 마음을 갖게 만들어지고 하는 게 이런 미담 사례를 전파하게 되면서 되는 건데, 그 목사님의 그 숭고한 뜻이 예, 널리 널리 전해지기를 그렇게 기원해 봅니다. 정말 어, 많은 일들을 하고 가셨어요.
감사합니다.
축구 꿈나무를 대학, 그 저, 어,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키워내시고, 어, 마흔두 살에 그 순천 나들목에서 구중 추돌 사고 때 그 본인도 다쳤는데 그 축구 그 선수들을 지도하다 보니까 어, 경기 중에 에, 부상을 많이 당하니까 어, 약을 어, 구호, 구호약품을 항상 싣고 다니다가 그 약을 가지고 부상자들을 치료해 주는 과정에서 또 그 덮친 차량에 의해서 이제 그 부상자는 살고 어, 본인은 그 치료 과정에서 그 차량에 충격돼서 그 숨을 거두시고 국가 의사자로 일 호로 지정되셨는데 국립묘지에 가실 수 있는 것도 안 가시고 그 대전의 그 교회에서 운영하는 그 묘지로 가신 거라고 그렇게 전해 들었습니다. 아, 형님, 그 훌륭하신 형님 모시고 제가 이렇게 또 제가 오늘 행정사 시험 접-, 서류 접수하려고 가는 과정에서 어, 제 차를 가져가도 되는데 오늘 그러고 싶지가 않아서 어, 그 나오는 차량을 잡아 타는데, 제가 사실은 전에는 잘 몰랐어요.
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말씀도 한 번도 안 나눠봤으니까 오늘부로 이제 알았으니까 우리 형님으로 알고 제가 어, 앞으로는 이제 만나면 아는 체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이상열 형님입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한번 보여드려야지. 진짜.
아, 여기. 예, 예. 고맙습니다. 아무튼 형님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이제 앞으로 잘 지냅시다.
예, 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예.